처음 보신 분? <laughs> 예. 첫인상 다 알고 있습니다. 예. 대표가 이렇게 어릴까? 뺀질거려가지고 일을 잘할 수 있을까? 그런데 여기까지 왔습니다. 아까 뭐 사회 이사님들이랑 지사장님이랑 같이 이렇게 레드카펫 줬는데 뒤에 계신 분들은 제 표정이 안 보였겠지만 안 보였길 천만다행입니다. 그런데 그 지사장님들이랑 이사님들이 아마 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진짜 기적 같은 일이 벌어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 그런데 제가 한 1년 전에 이렇게 회사가 번영성을 갔으면 좋겠고, 원래 저 앞에 나오면 엄청 씩씩한 거 아시죠? 근데 오늘은 진짜 감동의 자리인 것 같아요. 여기 계신 한 분 한 분들이 진짜 어떤 누군가의 사랑하는 엄마이자 아빠이자 형제고 누나 동생들일 거예요. 제가 오늘 근데 권혁범이 유튜브에서 얘기하는 거를 나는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그러면 예, 몇 분 안 계시네요. 그럼 저 말 잘하는 거 아시죠? <laughs> 오늘은 제가 멘토링 리포트나 그리고 뭐 어떤 commerce 사업도에 대한 이제 뭐 진행 경과, 그리고 제가 진짜 1년 동안 저희 회사 생일인 거 아시죠? 오늘은 회사가 회원분들에게 회사가 자랑하는 자리가 아니고요. 1년 동안 회사가 성장할 수 있게끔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서 진심으로 응원해주고 아껴주셨기 때문에 이 자리까지 온 것에 대한 감사함을 전하는 자리입니다. 그러면 나는 큰 공을 세웠으니까 큰 감사를 받아야 되거나, 아니면 나는 그냥 별 도움 없이 그냥 심심해서 와봤거나, 아니면 그냥 회사가 궁금해서 와봤거나, 아무것도 안 했어도 그냥 회사가 궁금해 해주시는 것만도 정말 진심으로 깊이 감사드립니다.
HBGA를 누가 기획했는지 아시죠? 자, 지금부터는 제가 그 commerce에 대한 얘기를 잠깐 해드릴게요. Commerce는 뭐냐면은 회사가 어떤 사업을 해서 어떤 수익을 창출하는지, 그리고 제가 commerce 얘기를 드리는 이유는 제가 commerce, 그러니까 사회공헌 사업부에 소속이 되어 있기도 하지만 제가 commerce에 특화되어 있는 친구입니다. HBGA를 보면 아듯이. 그래서 제 철학이 있어요. HBGA는 물건을 생산할 때 회원들을 타겟으로 하지 않아요. 회원들을. 국내, 그리고 제가 조금 좋아하는 MZ세대들에게 아주 특화되어 있는, 그래야 저변 확대 속도가 빠릅니다. 그리고 현재 기준했을 때 우리나라의 국격이 상당히 높습니다. 특히나 엔터테인먼트적인 요소를 통해서는. 그래서 지금 현재 이런 SNS나 그리고 뭐 인플루언서들이랑 그리고 또는 어떤 언론들, 이런 부분들이 여기 계신 어떤 누구보다도 얼마나 강력한지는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제품을 하나 기획했습니다. 작년부터. 그런데 여기에서 제조업을 해보시거나 아니면 유통을 해보거나 나는 어떤 화장품을 만들어 봤어, 나는 어떤 건강기능성 식품을 한 번이라도 만들어 보신 분들은 어느 정도 이해도가 높으실 거예요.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기능성 원료와 간 기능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기능성 원료가 같이 콜라보레이션이 됐을 때 그것을 액상형으로 표현했을 때 어떨까? 그러면 뭐 초록이 분홍이 같은 그런 다이어트 보조제 있죠. 내가 어떤 뭐 밥자리나 술자리에서 내가 먹었을 때 여기에 있는 칼로리를 제한해 줄 수 있는 그런 기능성 원료가 탑재가 됐는데 거기서 간 기능 개선까지도 만약에 도움이 된다라고 한다면 이 아이는 술자리, 그러니까 그 뭐 칼로컷 같은 그런 뭐 초록이 분홍이 같은 그런 다이어트 보조제랑 컨디션을 같이 섞어져 있는데 액상형 타입인 거예요. 거기에 만약에 뭐 레드불이나 핫식스 같은 그런 에너지 음료를, 에너지를 창출시킬 수 있는 기능성 원료를 넣으면 어떨까라고 해서 칼로리는 없습니다. 당을 최대한 배제한 채 뭐 타우린이라든가 그리고 AHCC 버섯균사체, 뭐 이런 이제 그런 웬만하면은 성분으로는 우리가 돈을 더 받는 한이 있더라도 성분으로 속이지 말자. 그래서 백분율 기준했을 때 액상형 타입에 27%의 버섯 균사체를 집어넣었습니다. 그것을 베이스로 거기에 피부 미용과 다이어트 혹은 맛도 잡아야 되고요. 그리고 에너지 이런 것들을 융복합해서 이 아이는 새로운 카테고리 영역을 한번 뚫어보고 싶다. 그러니까 다이어트제, 뭐 숙취해소제 이런 것들이 아니라 럭셔리 프리미엄 올인원 음료를 반드시 만들어 보고 싶다라고 해서 앞에 여기 계신 이제 유남호 대표님이랑 한 2달 정도 머리 박 터지게 고민해서 기획안이 나왔고 그 제품이 이번 달에 정식 출시가 되는데 제 생각은 그런 거예요. 예쁘게 만들고 싶다. 그리고 핫하게 만들고 싶고 빨리 저변 확대가 됐으면 좋겠다. 그래서 기획은 그거죠. 강남에서, 우리나라가 아니라 우리나라 내에서 강남에서, 그것도 청담에서 아주 핫한 누구들한테, 셀럽들에게, 인플루언서들에게, 연예인들에게 아주 핫한 음료들을 만들어서 이들만이 마실 수 있고 이들만이, 나는 본 적도 없는데 도대체 어디서 파는 거지? 저건 뭐지? 라는 그러한 이건 기획 전략이에요. 다들 드실 수 있으세요? 이렇게 해서 이런 좋은 레퍼런스를 쌓고 이 레퍼런스를 바탕으로 해외에 수출하는 겁니다. 해외에서 봤을 때 베트남, 싱가포르, 필리핀, 중국 지금 다 연락 다 해놨고 지금 화상 회의하고 어느 정도 컨펌을 많이 받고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강남에 그리고 아주 핫한 음료, 그리고 그것들을 실제 그 좋은 레퍼런스를 검증하고 확증하고 그 레퍼런스가 해외로 수출하는 것까지. 그래서 아직 음료수가 정식 출시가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첫 번째 샘플은 조단위 자산가들이 한국에서 중국 부호들이 강남에서 좀 프라이빗 파티를 했어요. 11명 왔습니다. 그 자리에서 인플루언서 300명 왔습니다. 그 자리에서 공식 서포터즈로 저희 음료수가 들어갔고요. 그 다음날 인터파크에서 티켓을 팔았습니다. 인터파크에서 티켓을 팔고 클럽에서 청담동 강남역 아르떼라고 하는 클럽에서 원래는 DJ 소다라고 하는 친구가 있어요. DJ 소다는 아시아권에서 여자 디제잉 중에 가장 유명한 친구입니다. 그래서 DJ 소다랑 같이 좀 레퍼런스를 쌓으려고 했는데 소다가 이제 정식 그날 당일 이제 스케줄이 안 나와가지고 어디죠? 달샤벳에 수빈이라고 하는 친구가 대신해서 공연을 했는데 거기에도 노출을 시켰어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건 뭐냐? 2월 1일 현재 지금 있죠. 현재 이따가 여기서 같이 보여드릴 텐데 오늘 환팬이라고 하는, 이건 다 어차피 말씀드려도 됩니다. 환팬이라고 하는, 이것도 어차피 제가 자료를 다 보여드릴 건데 환팬이라고 하는 악어가죽 브랜드 중에 상당히 좀 티어가 높은 브랜드가 있어요. 그런데 그게 환팬이라고 하는 브랜드에서 오늘 신발을 런칭 하나 할 거예요. 신발을. 비스포크 악어가죽 신발을. 근데 그걸 어디에서 하냐? 싱가포르에서 합니다. 싱가포르에서 자동차를 구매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반떼 하나도 한 2억 정도 합니다. 차가 매우 비싼 나라예요. 저는 거짓말 안 합니다.
지금 2월 1일 싱가포르에서 아직 출시도 되지 않은 저희 제품, 우리 음료수가 싱가포르에서 가장 럭셔리한 부가티 매장 VIP 룸을 빌려서 쾅펜에서 주관하는데 쾅펜에서 인정하는 VVIP 40명만 모시고 그 안에서 운동화를 보여주는 자리고요. 협력업체 협찬 하나도 없습니다. 들어가려고 하는 업체들 다 잘렸어요. 유일하게 운동화가 아닌데 저희 음료수는 받아들여져서 그거 지금 비행기 타고 넘어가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그게 이 친구입니다. 디자인은 저희가 기획을 할 때 조금 여자들이 얘를 좀 좋아했으면 좋겠다, 젊은 친구들이 좋아했으면 좋겠다 라고 해서 샴페인 중에 아르망디라고 하는 샴페인이 있어요. 실제 아르망디를 돈 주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한 병에 한 100만 원 해요. 구매해서 저희 제품 셀러브리티랑 같이 1대1로 동일하게 놓고 보세요. 퀄리티는 동일합니다. 이 친구들은 현재 저희들이 중국 쪽에 강력하게 연결되어 있는 라인들이 있어요. 중국은 다른 거 없습니다. 한국에서 잘 나가고 한국에서 핫하고 럭셔리한, 사실 좀 중국에 특화돼 있기도 해요. 박수 한번 주십시오. 좋은 소식, 회사가 잘 되거나 돈을 잘 벌면 좋죠. 이 친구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원가가 있습니다. 만약에라도 이 음료수가 1억 병 정도 우리나라에서 클럽, 이제 우리나라에 있는 강남에 있는 고급 클럽과 라운지 등등은 지금 다 미팅이 다 끝나 있어요. 다 전부 다 노출이 될 거고 인플루언서들한테 강력하게 지금 저희들이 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국에 있는 모든 고급 술집이나 이런 곳에서 다 같이 풀릴 예정이고요. 미팅은 다 끝났습니다. 그리고 현재 얘기가 되어 있는 거는 베트남이랑 필리핀이랑 싱가포르는 얘기가 되어 있고 지금 중국은 당장 들어오라고 난리라서 지금 자료를 보내놓고 나서 저는 당장 내일이라도 중국을 들어가야 됩니다. 매우 관심이 높기 때문에 여기까지고요. 만약에라도 이 음료수가 국내외를 통틀어서 만약에라도 몇 병 정도 유통이 되면은 좋을까요? 10억 병? 자, 10억 병 정도는 유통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가능성을 보이십니까? 10억 병의 10분의 1만 따져가지고 1억 병을 팔고 이 음료수를 더 이상 팔지 않는다라는 가정하에도 저희 회사가 갖게 되는 경상수익입니다. 영업이익 1조가 넘어요.
죽도록 고생하면서 만든 브랜드이니만큼 죽도록 앞으로 더 고생하면서 이 브랜드를 반드시 한번 띄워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회사가 잘 되는 얘기하면 좋죠. 미국에 있는 치킨 프랜차이즈 중에 오늘은 제가 공개를 해도 됩니다. 미국에 있는 치킨 프랜차이즈 중에 락스타 치킨이라고 하는 치킨 프랜차이즈가 있어요. 이거는 제가 앞에서 떠들 필요가 없어요. 인스타그램에서 영어로 락스타 치킨이라고 치면 관련되어 있는 레퍼런스 다 나옵니다. 이 치킨 프랜차이즈는 뭐냐? 한국 사람이 미국에서 넘어가서가 아니라 미국에 살고 있어요. 근데 한국 사람입니다. 한국형 치킨 햄버거 샌드위치를 새롭게 브랜딩을 해서 현재 지금 맨하탄에만 지금 매장이 3개입니다. 맨하탄 및 뭐 LA 이런 데로 지금 예정되어 있고요. 한국형 치킨을 미국에서 해보고 싶다. 될까요? 안 될까요? 어떻게 되냐면 락네이션 행사에 초청받았어요. 락네이션 행사에. 근데 웃긴 게 뭐냐면은 여기에 지금 1000명이 있는데 락네이션 행사에 초청을 받았는데 우아 소리가 하나도 없는 게 뭐냐면 락네이션 주인이 제이지고 비욘세예요. 락네이션 행사에 초청 받아가지고 제품이 노출된 것도 레퍼런스 자료 다 있으니까 제가 거짓말하는 거 아닙니다. 그리고 그 행사 뭐죠? 컴플렉스콘이라는 행사가 있습니다. 컴플렉스콘이라고 네이버 검색창에 컴플렉스콘이라고 치면 그 행사가 어떤 행사인지 나오는데 거기에는 수많은 셀럽들과 브랜드들이 들어가요. 10만 명 정도 가까이 옵니다. 거기에 우리나라 연예인도 참여가 되죠. 지드래곤 정도는. 그런데 거기에 참여가 되어 있는 우리나라 이런 거 여러 가지 있는데 요식업 그쪽 부분에서 얘네들 1등 했습니다. 이것도 자료 있어요. 이건 제가 하는 건 제가 잘한 게 아니에요. 제가 잘한 게 아니라 걔네가 잘한 겁니다. 어떻게 5분만 하고서 뭐 내려갈까요? 이것까지 말씀드릴게요. 지금 현재 한 20개가 넘는 그런 비즈니스들을 많이 브랜딩 해놨어요. 그런데 제가 지금 앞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플랫폼들 있죠. HBGA 같은 그런 플랫폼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소득과는 전혀 상관없지만 되게 재밌는 그런 IT 기업들을 많이 만났는데 그냥 재밌게 놀 수 있을 만한 그런 플랫폼들을 제가 앞으로 많이 연동시켜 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오늘의 집 같은 그런 플랫폼 좋죠. 연결시켜 그런 회사들보다 더 좋은 회사 많이 있고요. 뭐 어떤 어플, 어떤 어플, 어떤 어플 있죠. 그런 거 다 해서 그냥 즐길 수 있게 해드릴게요. 이건 돈 들어가는 거 아닙니다. 그리고 이 치킨이 그래서 본인들은 하는 얘기예요. 미국은 자신 있다. 그래서 그러니까 2023년도에는 여기에서 굵직굵직한 행사가 몇 개 정도 있었죠? 16개 정도 있었고 지금 2024년도에만 잡혀져 있는 대규모 행사가 한 55개 정도? 60개? 50, 55개 잡혀 있습니다. 여긴 브랜드가 되는 거예요. 무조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 투자기업 오픈해도 됩니까? 해도 돼요? 오케이. 다날에서 200억 쐈습니다. 아니, 우리한테 말고 그 회사한테 200억을 쏠 테니까 우리랑 하자. 내가 한국을 하겠다. 그래서 미국에 있는 락스타 치킨 대표가 며칠 전에 왔어요. 며칠 전에 와서 저희 만났습니다. 저희가 만났어요. 자, 이건 정확해요. 다날에서 200억 쏘든 300억을 쏘든 그것에 흔들리지 마십시오. 우리는 너한테 쏠 200억이나 300억은 없어. 하지만 일은 자신 있어. 그리고 대기업에서 붙는 건 너네들 펄로밖에 못 써요. 하지만 우리는 목숨 걸고 뛰어줄 수 있어. 어떻게? 지금까지 다 봐왔잖아. 그래서 다날이랑 안 하겠다라고 공표를 하니까 베팅을 더 세게 했는데 끝까지 굳건하게 그것을 메이드를 안 시키고 그거 꺾어가지고 저희랑 계약했습니다. 락스타 치킨 한국, 그리고 중국, 아시아, 필리핀 등등 아시아는 우리가 전부 다 잡고 갈 테니까 미국은 네가 맡아줘. 그래서 락스타 치킨이 2024년도에 미국에서 그 친구들이 되게 잘 되길 바라줘야 되는데 반디더 핑크라고 해서 모르죠? 박재범의 원소주 모르죠? 들어보셨어요? 박재범의 원소주를 만들어주고 수많은 그런 셀럽들 해외에서도 되게 유명합니다. 크리에이티브 디렉터의 원소주 만든 사람이고 삼립이라던가 맥도날드라던가 많아요. 그 반디더 핑크가 이걸 브랜딩을 해줄 거예요. 그리고 저희들이 지금 성수동 팝업을 들어갔는데 이걸 우리가 1호를 저희들이 직접 할 예정이고 5월 달에 더 현대 팝업으로 들어갑니다. 락스타 치킨. 박수가 안 나오죠? 왜? 더 현대 팝업에 일반적인 브랜드가 들어가기가 얼마나 빡센지를 아는 사람은 여기서 박수를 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 바닐라 케이크 그쪽 그 크리에이티브 디렉터가 이 락스타 치킨을 우리나라에서 브랜딩을 같이 해줄 거예요. 근데 그쪽에 있는 친구들이 관계심이 뭐냐? AOMG입니다. 자, 언급을 안 할게요. 좀 친분이 좀 있어요. 재밌게 우리나라 얼마나 좋아요. 그러면 이제 선의의 경쟁을 하는 거야. 미국 대표는 니네들이 그 미국에서 얼마만큼 멋진 셀럽들과 같이 콜라보레이션을 하는지, 자, 잘해봐. 그럼 나는 한국에서 얼마만큼 멋지게 그걸 하는지 우리 선의 경쟁하자 라고 해서 멋진 선의의 경쟁을 할 예정입니다. 그게 이런 내용들이에요. 얘는 제가 정보 공개를 따로 해드릴게요. 블랙 앵거스는 좋은 고기입니다. 정말 좋은 고기예요. 그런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수입 소고기인 줄 알아. 그런데 블랙 앵거스 중에 초 A급, A급, A급이 있긴 있어요. 그런데 얘가 뭐냐면은 블랙 앵거스 중에 가장 맛있는 부위고 고급스러운 부위예요. 근데 이 부위를 저희들이 납품받기 위해서 누군가가, 요 회사가 deposit을 그러니까 보증금을 건 금액만 500억이에요. 500억 예치하고서 얘네들이 이렇게 받고 있어요. 갔다 왔습니다. 이거는 저희들 갔다 올 수 있어요. 드셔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 지금 월 매출만 3억이에요. 점심시간에만 400만 원, 500만 원 팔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뭐냐? 이 소고기가 1인분에 삼겹살보다 싸. 그래서 여기 지금 프랜차이즈 문의 정말 많이 들어오고요. 소떼랑이라는 브랜드입니다. 블랙 앵거스예요. 이거 저희들이 꺾어가지고 저희들이 프랜차이즈를 같이 진행하기로 확정을 낸 게 지난주예요. 우리 명희님 시간이 없어가지고 다른 거 없어요. 우리 진생기 명희님 정말 좋은 분이시고 대단한 분입니다. 요리를 잘한다 못한다가 아니라 인성과 성품이 대한민국에 살면서 지난 수십 년 동안 갈고 닦았던 그런 삶의 스토리들이 너무너무 가슴도 아프고 감동적이기에 이 명희님과 제대로 된 중식 프랜차이즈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라는 그런 강력한 의지하에 만들었고요. 이거 오늘 저희 그 본부장님까지 저거까지는 해주셔야 됩니다. 간판에 유리가 없을 거예요. 유리가 없어. 1층 초 아닙니다. 유리 없어요. 그냥 다 메꾸고 전부 다 철판으로 할 거예요.
내가 요구한 것은 큰 대구수로 천미가라는 단어를 쓰고 빨간색 도장으로 찍은 것처럼 해서 정말 멋있는 분위기의 그런 중식 프랜차이즈를 할 거고, 메뉴 세팅은 다 되어 있고, 강남의 요리 연구소는 다음 주 정도부터 저희들이 지금 프로젝트로 들어갈 건데, 짜장, 짬뽕, 군만두, 탕수육 다른 곳이랑 똑같이 할 거면 시작도 안 했습니다. 제가 하면은 무엇이든 다르게 할 건데, 낮에는 식사 위주로 갈 거고요. 저녁에는 분위기와 조도를 낮춰서 아주 예쁜 이자카야 같은 선술집으로 변할 예정이고, 여기만의 술, 여기만의 음료, 여기만의 아이덴티티를 가득 담아서 지금까지 있었던 어떤 중식 프랜차이즈보다는 전혀 결이 다른 그런 브랜드로 지금 다 완성을 시켜 놨습니다. 이게 그 300명 온 파티예요. 출시도 하기 전입니다. 아, 마지막. 이 제품 이름이 셀러브리티입니다. 근데 T가 마지막 T가 TY가 아니라 TEA예요. 그런데 주변에 인플루언서들이나 셀럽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차라리 이들을 한데 묶어서 제대로 된 프로젝트를 하자라고 해서 이 셀러브리티를 런칭하는 날 셀러브리티를 같이 공유하고 소통하고 수익을 같이 share할 수 있을 만한 그런 플랫폼과 소통 채널을 만들고 싶은데, 그 회사 프랜차이즈 이름도 셀러브리티예요. 동시에 송출할 거고, 혹시라도 만약에 가능하다면 중국에 있는 왕홍들이랑 실시간 생중계를 때릴 거예요. 이벤트입니다. 핫팩이고요. 뭐 비스포크 스니커즈 이벤트라고 있죠. 여기 지금 부가티 매장, 이거 공식 서포트예요. 이거 싱가포르에서 돈 겁니다. 이 프라이 파티. 여기에 저희 제품만 유일하게 들어갔다라는 거. 아, 시간이 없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고, 저는 앞으로도 훨씬 더 재밌고 좋은 소식.